각도랑 위치 생각하면 내 입장에서 이 기역자 플러스 등 뒤가 자기가 선호하는 거, 나는 일자 플러스 배 앞, 정반대죠. 일자 배 앞, 얘는 기역자 등 뒤. 근데 일자, 일자로 배 앞으로 가는 게 팔씨름 하면 안 돼. 그래서 얘 두 손하고 내 한 손으로 이렇게 하면 지는 꼴이에요. 네? 그래서 요거는 포기하고 몸이 앞으로 가요. 아까처럼. 딱 잡히면 네. 딱 일어나서 구조 위로. 이게 이쪽으로 이게 내 힘으로 아니고 그냥 몸 포지션으로 이게 일자 배 앞으로. 얘는 기역자 등 뒤로 해야지 나를 탭시킬 수 있어. 이게 팔심으로 내 팔을 보호하는 게 아니고 물리학적으로 내 온몸으로 보호해주는 거야. 그리고 또 위로, 데이브의 구조 위로 안 가면 여러 가지 전환 기술이 많아. So Dave, if I do it wrong and I come on top of your forearm, just counter however you want to counter. 그렇지. 이게 내가 아래 팔뚝으로 가면 안 되고 위 팔뚝으로 가야 돼. 근데 할 게 없어. 온몸이 여기. 여기서 역기가 있는데 그것보다는 try to do whatever from here. Yes. 근데 계속 죽여야 돼. 계속 죽이고 가야 돼. 그냥 어 성공했다 이렇게 빼면 기무라 trap으로 여러 가지 등으로도 가고 지저분한 게 많아. 그러지, 그러지 말고. 그래서 그래서 다시 얘기할게. 기역자 등 뒤로 가면 데이브한테 좋은 거고. 그래서 이렇게 내가 발심하지 말고 그냥 어, 이, 요, 여기 졌다 생각하고 일어나서 sprawl. Sprawl이라는 게 요 놈이 약간 얼굴 쪽으로 일자, 이 정강이는 천장으로. 그러니까 이건 수직 수평, grab it tight. 쭉 이렇게 하면 여기는 수직, 여기는 수평. 그리고 이 손이, 아니 팔이 일자고 내 몸 앞에 있어요. Try and get out of it. 그렇지. 여기서는 패스하고, 근데 패스할 때 압박을 유지해야 돼요. Try and do anything there. 압박을 유지해야 돼요. 유지, 유지. 이렇게 가도 되고 역기가 많은데 일단은 압박 유지해야 돼요. 어.